우리 교회에 주신 실질적인 이 장막터의 확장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장막터의 확장, 이 네 가지 장막터가 있었죠. 첫 번째 뭐죠? 전도의 장막터를 넓혀라. 따라합시다. 전도의 장막터를 넓혀라. 자, 두 번째는 뭐죠? 건물의 장막터를 넓혀라. 시작. 자, 세 번째는 선교의 장막터를 넓혀라. 시작. 자, 네 번째는 훈련의 장막터를 넓혀라. 아멘. 이 네 가지입니다. 자, 그 중에서 오늘은요, 이 전도의 장막터를 넓히라는 부분을 함께 좀 나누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전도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눌 때요, 많은 분들은요, 이거에 대해서 뭐 당연하지, 익숙하고 그냥 당연히 해야 될 것으로 생각하지만, 근데 이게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 또 신앙생활의 우선순위에서 때로는 조금 이렇게 밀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전도라는 얘기를 이제 딱 꺼내기 시작하면 먼저 어떤 마음이 들어요? 약간 이렇게 죄송한 마음, 미안한 마음, 또 심하게는 아, 내가 해야 될 거 못한다는 어떤 정죄감까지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런 마음이 든다는 거 알아요. 근데 문제는요, 그런 미안한 마음, 뭔가 해야 하는 것을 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이 부담감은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 전도하는 거는요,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아, 나는 전도 못하니까 다른 거라도 열심히 하자, 뭐 이런 마음을 가지기도 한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예수님께서요, 제자들한테 유언과 같이 남기신 예외 없이 모든 사람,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리더이든 새가족이든 사역자이든 모든 사람에게 주신 말씀은요, 뭐예요? 복음 전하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 전해져야 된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모든 족속에게 복음 전해서 가르쳐 지키게 하라, 제자 삼으라. 또 마태복음 십육 장, 아니 마가복음 십육 장 뭐예요? 모든 민족에게 복음 전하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전하기 위해서 뭘 받아라? 성령 받아라. 할렐루야. 요한복음 이십일 장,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이런 뭐예요? 예수님의 가장 이 생애를 기록한 이 복음서 가운데 가장 마지막에 하셨던 말씀들이요, 공통적으로 동일하게 뭐라고요? 복음 전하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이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들은요, 모두 동일하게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메시지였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의 모든 사역과 주님을 향한 헌신이 다 중요하고 필요하지만, 결국에 주님이 우리의 헌신과 수고와 사역을 통해서 이루기 원하시는 건 뭐예요? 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은 결국에 뭘 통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복음 전도를 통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전하는 자가 없는데 어찌 들으리요? 전하는 이가 없는데 어떻게 믿는 자들이 일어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능력이 가장 필요한 이유는 뭡니까? 나에게 은사와 기름이 부어지는, 그래서 사역을 잘하기 위함이 아니라 사실은 뭐예요? 성령의 능력 받고 증인되라. 할렐루야. 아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드려요. 성령 받는 이유는 증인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요한복음 사 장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이런 말씀하십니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완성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저 요한복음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들 이 이야기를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뭐예요? 사마리아 여인을 만난 그, 그 장면에서 나오는 얘기잖아요. 사마리아에 딱 예수님과 제자들이 도착했을 때 이제 배고프신 거죠. 그래서 이 제자들이 먹을 것을 구하러 간 사이에 이 우물가에서 기다리고 있던 이 예수님, 사실 예수님 누구를 만나려고 거기 가신 거였어요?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가셨던 거죠. 그래서 이 우물가에서 마실 물을 뜨러온 이 사마리아 여인이요, 예수님을 만나고 영원한 생수를 얻어서요 기쁨으로 돌아갑니다. 이후에 제자들이 딱 돌아왔더니 예수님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나 배 안 고파. 그러니까 제자들이요, 누가 예수님한테 먹을 것 갖다 드려? 먼저 예수님 식사 대접한 사람 누구야? 이 질문을 했다는 거죠. 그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나의 양식은 하나님이 보내신 뜻을 행하는 것이다. 아멘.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의 기쁨, 예수님의 만족, 예수님의 행복은요, 자신이 메시아인 것, 구원자가 되신 것을 한 영혼이 알고 기뻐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고 그 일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요, 결국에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주님은요, 당신의 제자들이 함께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목적을 이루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영혼들을 구원하는 추수의 일에 동참하기 원하셨던 거죠. 그래서 이 사마리아인을 만난 이, 이, 이 예수님이요, 제자들한테 바로 뭐라고 말씀하세요? 삼십오 절 말씀. 이게 따로따로가 아니었어요. 붙어있는 말씀이더라고요.
그리고 요한복음 사 장은 어떻게 보면 예배에 대한 말씀이기도 하는 동시에 뭐에 대한 말씀이에요? 자, 삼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사실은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속담이에요. 어떤 추수의 때를 기다리고 갈망하는 그 사람들이 표현하는 그냥 그런 어떤 속담과 같은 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추수할 때가 넉 달이 돼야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지금 이 추수의 밭이 희어졌다. 무슨 말이에요? 아, 내 생각에는 적당한 때가 있을 거예요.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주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Not tomorrow. 내일이 아니다. 오늘이다. 지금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전할 기회가요, 내일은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한 이 년 전인가요? 우리 저기 단회 형제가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오후에. 목사님, 제 친구가요, 예수 믿고 싶대요. 오늘 세례 줄 수 있어요? 황당하잖아요. 이게 무슨 일이지? 갑자기 예수 믿는다고 세례를 받고 싶다고? 물어보니까요, 이 단회 형제가 오랫동안 기도하고, 전도하려고 기도했던 이 친구가 암으로 투병 중인 거예요. 근데 그 투병 중에서도 이 단회 형제가 계속 예수 믿으라고 권할 때는 정말 완강하게 안 믿더니 그날 갑자기 예수를 믿고 싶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밤에 그냥 병원을 이수희 목사님이랑 찾아갔어요. 그 알피에이에 있는 암병동에 밤늦게 찾아가서 그리고 그 형제에게 복음을 다시 전하고요, 이 형제가 예수를 믿겠다고 고백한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바로 그 자리에서 약식으로 세례를 줬어요. 그 형제의 얼굴이 얼마나 밝은지 암 환자 같지 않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날 단위 형제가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제 친구가 하늘나라 갔어요. 아니, 그렇게 빨리 갈 줄 몰랐어요. 친구를 잃은 그 슬픔이 컸지만 마지막에 그 생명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진 것을 기뻐하는 그 단위 형제의 고백. 한번 우리 교회에서 간증도 한번 한 적이 있죠, 그렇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요, 하루아침에 이 운명을 달리하는 소식이 얼마나 많이 들려지고 있어요. 어쩌면 내가 생각하는 그 나중에 때가 되면, 시간이 주어지면 언젠가 내가 복음을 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 시간이 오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뭐 사실 이 반대의 뭐 이야기들도 있어요. 아, 마음이 있는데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그날 주신 마음이 있었는데 그 다음날 보니까 운명을 달리한 거죠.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여러분, 오늘 주님은요, 복음을 전하는 것을 행사나 사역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부르신 목적과 그게 이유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셔서 바로 하늘나라 데려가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구원받은 날 천국 바로 간다. 야, 이거 참 너무 신박하지 않아요? 아닌가요, 여러분? 저는 그랬으면 얼마나, 아, 구원받으면 천국 바로 간다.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근데 하나님은요, 구원받은 우리를 바로 천국 데려가지 않으시고 이 땅에 두신다는 거예요. 왜? 아니, 생각해 보세요. 구원받으면 천국 바로 가면 얼마나 우리도 기뻐요. 뭐 이 땅에서 그렇게 지지부진, 이 땅에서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잘 살고 얼마나 잘 먹어야 천국보다 더 좋겠어요? 여러분, 천국이 실제이고 하나님 나라가 실제이고 천국과 지옥이 실제라면 여러분, 예수 믿고 바로 천국 가는 게 가장 큰 복 아닌가요, 여러분? 이 땅에서 얼마나 우리가 잘 먹고 잘 살아야 여러분 천국 가는 것과 비교할 수가 있겠냐는 거예요. 천국에 거하는 것보다 전혀 나을 수, 나을 수 없는 게 이 땅에 사는 삶인데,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셔서 천국으로 바로 데려가지 않으시고 이 땅에 남겨놓으시는 그 이유가 뭐겠냐는 거예요. 뭐예요? 예수님처럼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부름받은 이유, 하나님의 생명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 살게 하시는 그 이유는 뭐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것을, 그 구원자가 되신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삼십육 절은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함이라. 할렐루야. 이미 영원한 생명을 얻은 우리에게는요 또 하나의 기쁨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구원의 열매를 모으는 기쁨, 바로 전도의 기쁨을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한 영혼이 돌아올 때 얼마나 기뻐요. 아멘. 한 영혼이 돌아오면 천국이 기뻐한 천국의 잔치를 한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 하늘의 기쁨을 어떻게 우리가 경험해요? 이 영혼 구원의 이 기쁨을 경험할 때 이게 바로 한 천국의 기쁨을 경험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늘의 기쁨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아멘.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이 기쁨뿐만 아니라 하나님은요 하늘의 상급을 보너스로 주신다는 거예요. 믿는 자에게 주시는 보너스, 바로 하늘의 상급을 주신다는 거예요. 구원의 열매를 거두는 것보다 더 확실한 하늘의 상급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이것이 한 영혼이 구원받고 한 영혼이 회복되고 변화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인 겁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전도의 장막을 넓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단순히 그냥 아, 넓힐 때가 됐으니까 넓혀, 이 단순한 명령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 너네들 좀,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어떤 그냥 하나님의 바람도 아니에요.
내가 뭔가 해야 된다고 하는, 아 전도해야 돼, 아 예수 믿으면 전도해야 돼, 교회 다니면 전도해야 돼 라고 하는 의무, 종교적인 의무 이상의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목적이라는 거예요. 이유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부르심, 구원받고 영생을 얻은 우리가 천국에 가지 않고 이 땅을 살아야 하는 이유를 회복하라는 하나님의 음성인 겁니다. 아멘. 이게 장막터의 확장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막 우리는 막 부흥을 외치고 막 추수의 시대를 선포하면서 정작 가장 중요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놓치고 있다면 부흥과 추수는요, 그냥 한동안 유행하다 사라지는 그냥 유행어가 될 수 있어요. 오늘 우리는 어떤 아 막 해야, 교회 다니면 아, 막 왠지 전도해야 될 것 같고, 막 그냥 전도 안 하면 조금 왠지 한쪽에 좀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다른 것 좀 열심히 하려고 하고, 단지 종교적인 의무감으로 전도를 해야겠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에서 내가 이 땅에 호흡하는 이유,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나의 생명을 연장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 복음 전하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도는 은사가 아닌 거예요. 전도는 억지로 하는 사역이 아닌 거예요. 전도는 우리가 이 땅에 살 동안에 나에게 주어진, 따라 나에게 주어진 삶의 이유이고 삶의 목적이다. 그게 사명인 거예요. 그게 사명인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또 플러스로, 보너스로 하늘의 상급을 쌓게 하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라는 거죠. 아멘. 천사도 할 수 없는, 이 땅에 어떤 존재도 할 수 없는, 영적인 세계 어떤 존재도 할 수 없는 이 복음 전도의 일을요, 오직 주님은 우리에게 맡기셨다는 거예요. 뭐 하려고? 상 주시려고, 복 주시려고. 할렐루야. 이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이 전도가 부담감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막 못해서 아 죄송한 것이 아니라 해야겠다고 하는 막 <laughs> 예, 그런 마음이요 일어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전도는 믿는 자의 삶과 분리될 수 없는 우리의 삶의 이유이고 목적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사는 삶은요, 사실 따라합시다. 덤으로 사는 인생. 지금 우리 덤으로 사는 거 아닌가요? 죄 가운데 영원한 지옥으로 갈 운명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십자가 은혜로요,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진 거예요. 할렐루야. 이미 우리의 삶은요, 덤으로 생명의 시작이 된 거예요. 우리는 지금 바로 천국 가도 아무 문제가 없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이 땅에서의 삶을요, 보너스로, 플러스로 주신 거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영혼은 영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전도할 수 있는 건가요? 맞아요. 그런데 더 정확하게 말하면 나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해서 전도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내가 전도하기 시작할 때에 영혼을 사랑하는 아버지의 마음이요, 그 위에 부어지기 시작한다는 거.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리고 영혼 사랑하는 마음이 부어져야 한 번이 아니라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또 전하고 또 전하는 이 전도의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뭐예요? 아, 나는 전도할 마음이 없어서, 아, 나는 전도 못해요. 이것이 아니라 전도의 장막을 넓히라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종교감, 종교적인 의무감, 억지로 한 순종이 아니라 나의 삶의 목적과 이유를 깨닫고 하나님 뜻 앞에 정렬되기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럴 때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더 부어지고요, 부흥과 추수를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마음과 더 깊이 연결되어져서 한 영혼에 돌아오는 기쁨과 감격을 경험하고 하늘의 상급과 열매를 기대하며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나는 목사님, 저는 전도할 마음이 안 생겨요. 영혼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요. 이게 우리가 전도하지 않는 핑계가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건 마음은요, 그 다음에 부어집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요, 이미 세상 곳곳에 생명 없이 죽어가는 그 영혼들을 향하고 있어요. 이미 하나님은요, 그 마음을 가지고요, 이 수천 년의 역사를, 이 시대의 역사를 이끌어가고 계세요. 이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가 반응하고 일어나기를 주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내일이 아니라, 다음 주, 다음 달이 아니라 오늘, 지금 나에게 주어진 복음을 전할 기회를 놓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는요, 내가 만난 예수를 전하는 겁니다. 전도는요, 예수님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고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아멘. 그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요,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미 주님은요, 이 복음의 씨앗을 다 그 마음 가운데, 근데 우리는 뭐예요? 그것을 거두는 자로 부름 받은 거예요. 추수할 일꾼은 주님이 찾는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아멘. 찾아서 그 열매를 거두는 일을 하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이게 바로 우리에게 주신 전도의 사명인 겁니다. 아멘. 어젯밤에 이제 말씀 준비하면서 이 찬송가가 생각이 났어요. 함께 오늘 이 찬송가를 한번 예, 불러봤으면 좋겠어요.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우리 찬송가 오백십오 장인데 이 찬양하고 우리 같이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